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어요. 닫힌 구간에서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에프 일이 영이고요. 여러분 미분해서 영인 게 하나 나왔네요. 그리고 여러분 극대값 얘기 나왔으니까 얘들아 물결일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물결이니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얘가 일일 수도 있고 얘가 일일 수도 있는데 에프일이랑 에프사가 같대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여러분 이렇게 돼야지. 여러분 얘가 몇인 거예요? 여러분 요게 요게 일이고 요게 사일 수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에프일하고 에프사가 같으니까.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 영이고. 그리고 극대값이 십이래 얘들아. 오, 그럼 얘가 y는 십인 거야 여러분. 이 세 가지 조건을 통해서. 그럼 너네가 이걸 만들 수 있어요. 식을 어떻게 만드냐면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이게 에프엑스잖아? 그럼 너네 이렇게 쓰는 거야. 에프엑스는 십. 얘랑 얘랑 교점이 일하고 사죠? 여러분 일하고 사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에프엑스 빼기 십은 영인데 얘가 뭐야 여러분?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일에서 스쳤죠? 그럼 뭐야? 홀돌 짝스 제곱이고 x 빼기 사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여러분 봐봐. 졸면 안 돼. 졸면 안 돼. 그럼 뭐야 에프엑스는 여러분 여기다가 뭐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 빼기 십만 이사시켜서 얘들아 십 이렇게 넣으면 돼. 그럼 에프엑스 구한 거야 얘들아. 이렇게 구한 거야. 그리고 선생님이 전에 설명 안 했나요 여러분? 요거 몇 대 몇이 된다고 여러분? 요거 이 대 일인 걸 알면 여러분 요게 이 대 일이거든요. 여기 일에서 사잖아 얘들아. 여기 이 극소값이 여기, 여기 극소값이 여기가 삼인 거야 얘들아. 두 칸 한 칸이어서. 그러니까 여러분 요게 최소던지, 왜냐면 지금 범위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영부터 오잖아요 여러분. 영부터 오, 여기 오에서 영이니까 여러분 여기잖아요. 여기 영. 여기 영역에서 제일 작은 게 뭐냐는 거지. 그럼 얘들아 얘 아니면 얘 아니겠어 여러분? 둘 중 하나거든. 근데 여기는 간격이 한 칸이요, 여기는 간격이 두 칸이면 간격이 같으면 얘들아 얘가 훨씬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얘가 더 작아. 근데 간격이 이쪽이 더 두 칸이잖아요. 얘는 한 칸인데. 그럼 이제 얘가 최소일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제 모르면 그냥 어떻게 하면 돼? 그냥 값 둘 다 넣어보는 거야 여러분. 둘 다 넣어보는 거야. 이제 요거를 찾고, 쌤 이거 삼인 거 꼭 이거 이거 써야 돼요. 이거 몰라도 돼요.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미분해야지. 이거 이거 풀어서 미분을 해. 미분을 해서 여러분 이게 삼인 걸 찾으면 돼. 도함수가 영인 걸 찾으면 돼요. 일하고 삼 나와요 여러분. 미분해서 영인 게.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죠? 에프 영 구하고 에프 삼 구해보면 돼. 영 넣으면 뭐예요 여러분? 영 넣으면 일 빼기 사 십이니까 뭐죠? 육이고 에프 삼은요 삼 넣으면 뭐야? 이는 사, 여기는 삼 넣으니까 뭐야? 빼기 일 더하기 십이니까 뭐야 여러분? 뭐야? 똑같네. 그냥 육이네. 아 여러분 요게 요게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여러분? 보니까 여기가 이제 같았네 여러분. 같았네. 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생겼던 거죠 여러분. 어, 요렇게 생겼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최소값은 몇이다? 최소값은 육이다. 이렇게.